안녕하세요. 다시 건전한 삶의 구성원으로 무너진 삶을 복원하는 동행 모두다행정사 송범석 대표입니다. 저는 십일 년간 음주운전 면허구제 업무를 해왔습니다. 모두다행정사에서는 카페에 주신 질문에 대해서 양질의 질문들을 선별해 영상으로 제작하고 대답을 드리고 있습니다. 이 내용은 모두 무료 답변입니다. 네, 음주운전 이진 삼십 일 새벽 음주운전입니다. 창원우리님, 술자리를 끝내고 대리운전 연락하고 지인들과 대화 중에 기사님 전화를 못 받았고 다시 연락했습니다. 기다리는 도중에 차에서 잠이 들었습니다. 이십 분 정도 자다가 일어나 보니까 주위에는 아무도 없었고 도로변 주차라 외곽으로 이동시켜서 그냥 자고 가는 게 낫다 생각해서 이동 중 경미한 접촉사고를 내고 아침에 연락해서 처리를 해줘야겠다 생각하고 이백 미터 지점에 공터에 주차하고 잠이 들고 말았습니다. 주민신고로 경찰이 출동했고 음주 측정을 했는데요. 경찰관께서 사고 내고 도주한 거 아니냐고 해서 그 당시에는 너무 무서워서 아니다 라고 발뺌을 했는데 차 긁힌 곳을 찾아냈고 사진 찍고 마무리가 됐습니다. 음주 기록에는 단순 음주로 되어 있는데 그날 아침 바로 차주께 연락해서 합의는 했습니다. 이런 경우에는 뺑소니로 가중처벌을 받을까요? 아직 경찰 조사를 안 받았고 블로그를 검색해 보니까 구공판이 열린다는데 겁이 너무 납니다. 자, 이동 중에 경미한 접촉사고를 냈다고 하는데요. 여기서 차 안에 사람이 타고 있었는지 사실 여부가 분명하지는 않은 것 같네요. 그러나 아마 행간의 의미로 보건대 차 안에 사람이 없었고 따라서 대물 뺑소니라는 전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왜냐하면 뒤에 차주라는 부분이 나와 있기 때문에 차 안에는 사람이 없었다고 보는 게 합리적일 것 같네요. 대인 뺑소니와 달리 대물 뺑소니는 처벌이 크게 가중되지는 않습니다. 벌금이 약간 상향되고 벌점이 부과될 수는 있는데요. 대인 뺑소니의 경우에는 면허 취소 사 년의 형사처벌로는 구공판까지 갈 수 있는 부분을 생각하면 상대적으로 경미하죠. 물론 대물 뺑소니가 되면 사고로 인정이 되기 때문에 이 년 동안 면허 취소가 되고요. 다만 일반적으로 대물 뺑소니, 즉 사고 후 미조치란 제목만으로 구공판까지 가는 경우는 드뭅니다. 뺑소니라는 용어가 대물 뺑소니와 대인 뺑소니가 혼재돼서 사용되다 보니 헷갈리신 듯 하고요. 이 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. 모두다행정사에서는 여러분에게 귀한 선물을 드리고 있는데요. 바로 아래를 클릭하시면 무료로 양형자료, 반성문 작성법, 그리고 면허구제 매뉴얼까지 모두 무료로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. 꼭 링크를 클릭하셔서 받아가시길 바랍니다.